찰칵. <laughs> 의붓 어머니가 나쁜 깨를 낼 때마다 마법 인형이 비실리사가 아무 일 없이 집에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었어요.
와, 우리 너무 잘 놀지 않아요? 이게, 이게 지금 젓가락이야. 이게 젓가락이에요. 와, 음, 너무 사실적이다. 음, 그 어린 시절 때의 이 미운 오리 새끼만큼은 그래서 저한테는 어, 가장 최초로 동화의 어떤 충격을 줬던 작품이다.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 신발을 예쁘게 벗어주세요. 소원의 날개 결국 백조가 되었다는. <laughs> 아까 오리 새끼 <laughs> 티엠아이 하다가
미운 오리 새끼에서 이렇게 미운 오리 새끼에서 한 마리의 백조.
아,
야경. 응. 어, 어, 이게 지금 저기 가로등이 밑에 깔렸어.
저녁이라서 그런가?
<laughs> 아, 지금은 열 시 삼십 분 넘었어요.
아, 저기 또 야, 또 걸을 커플 앞에 놀래지 마세요.
음. 어디?
소리 지르면 큰일 나. <laughs> 사람이 없으니까.
어, 어, 진짜 이게, 음, 운치는 있긴 한데, 쬐깐 무섭다. <laughs>
저희가 너무 늦게 나왔어요. 한, 그치, 한, 그렇지.
어, 좀 빨리 나올 때 아홉 시쯤 나와야 되는데.
그 시간이었으면 괜찮았지.
음, 아, 그래도 되게 운치 있다.
음.
그, 저, 뭐, 정관루?
네.
정관루 본관과 별채에서 이제 지금 숙소를 정한 사람들만 돌아다니는 것 같아.
그렇지. 다 이제 배가 없으니까 다 떠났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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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근데 약간 이거 귀신의
그러니까. 아이, 왜 그래? <laughs>
내 다리 내 나이.
그런 말 하지 마.
<laughs> 알겠어요.
그런 말 하지 마.
한 번만 놀리고 이제 끝나.
아, 그만해.
아니, 다 끝났어. <laughs> 아, 끝.
그림인 것 같아요. 이게 영상으로 담아놓은 거.
그림처럼 만들어 놨어요.
그리고 아니 그리고 이게 다 초록초록 해가지고 어디나 가나 나무하고 어우러져 있기 때문에 이게 하나의 어떤 독립된 뭐 이렇게 구조물이라는 생각이 안 들어요.
남이섬이. 응. 응.
어, 하여튼 그 모든 길이 모든 길이 이런 식으로 돼 있어.
응.
어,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사진 찍기 정말 좋은 거.
응. 지금도 되게 예쁘게 나와요.
그래요?
네.
안, 안경을 좀 벗어볼까?
응.
햇볕이 너무 지금 따가워서 안, 안, 그 저기 선글라스 안 끼면 눈이 아파서.
응. 응. 저녁에는 이런 풍선, 하얀 풍선에서 전등 이제 노랗게 피어오르니까.
저, 저 전등이 우리한테 소개시켜준 전등인데 어제 너무 우리가 늦게 나왔어.
응. 그러니까.
그래서 불이 다 꺼져버렸어.
그 좋은 야경을 놓쳤어. 아.
그, 그 여기가 여기를 보니까 저쪽에는 그 저기 우리 또 도담삼봉, 음, 그리고 여기는 경포대.
그렇지.
그러니까 그런 그 저기 명소들을 미니로 만들어 놓은 그런 어, 컨셉이 좀 많은 것 같아.
그쵸. 음. 그러니까 하나의 정말 나라를 만들어 놓은 거죠.
그러니까. 어.
상상마루 가는 길. 호텔이에요? 어, 여기도 호텔이구나. 남이요.
이 대장정에 일박 이일 동안 여기서 지금 마지막 예, 셔틀버스를 기다리고 있어요. 오늘 너무 힐링을 나는 너무 잘했는데 우리 본캠은 어땠어요?
아, 끝내줬죠.
여기에서 한 오른 걸음으로 한 시간 반 정도가 되는데 사실 일박 이일도 이게 하나하나 추억 쌓기에 그 일박 이일도 짧을 정도로 너무나 어, 요소 요소에 잘 꾸며놨네요. 어, 그래서 발길 닿는 대로 가시면 어디나 추억의 길로 들어가실 수가 있어요. 아, 그리고 토요일, 일요일 때 공연도 많고요. 예, 우리는 이제 일요일 오후에부터 이제 시작이 돼가지고 공연을 못 봤는데, 예, 그런 것도 한번 홈페이지에 보면은 다 나와 있어요. 그래서 하고, 어, 일정을 짜가지고 오시면 정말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.